이거는 냉이에요. 냉이. 아우, 냉이가 뭐 씨 뿌려놓은 것처럼 봄처럼 이렇게 파릇파릇하고 여리고, 아우, 너무 이게 먹음직스러워서 그냥 냉이를 캐 왔는데요. 그냥 쏙쏙쏙 다 뽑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 이제 이거를 한번 데쳐서 무쳐보려고. 냉이. 냉이인데, 아우, 막 냉이 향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제가 한번 데쳐서 무쳐볼게요. 이거 데쳐왔는데, 아, 너무 좋죠. 아, 파릇파릇한 게, 와, 너무 색깔이 너무 예쁘죠. 음. 냉이는 얼마 안 돼요. 냉이는 그냥 요거 하나는 보리뱅이에요. 요거 하나는. 얼마 안 돼, 냉이는. <laughs> 이거 진짜 한 주, 한 젓갈이네, 한 젓갈. <laughs> 냉이는 이게 다듬는 게 굉장히 어, 시간도 많이 걸리고, 그래서 이 마트에서 사면은 아, 참 먹기가 안 싫을 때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깨끗하죠. 깨끗해요. 이거 너무 그냥 먹음직스럽고 조금인데 한번 제가 그래도 기르니까 조금 잘라. 먹을 때 막 딸려 올라오는 거 싫어하거든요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파를 살짝만 놔도 될 것 같아요. 파 조금. 그리고 여기다가는요, 이렇게 된장을, 된장도 이거 좀 많은 것 같네. 네, 된장을 넣고 무치면 될 것 같고, 원래 된장하고는 들기름이거든요. 그러니까 들기름을 잠깐. 들기름은 조금. 이건 뭐 그냥 한 젓갈밖에 안 되겠네요. 아이, 조금 더 뜯을걸.
된장에는 들기름하고 어울려요. 참기름은 고추장하고 어울리고. 그냥 냉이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. 냉이는. 음, 또 간을 봐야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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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참깨. 보세요. 냉이무침. 된장에 무쳤어요. 된장에. 와, 진짜 맛있네요. 와, 이거 정말. 음. 아, 진짜 향긋하고 그 냉이 향이 너무 좋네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